추운 겨울만 되면 왜 이리 국밥이 땡기던지요. 오늘 소개할 곳은 순대국밥의 성지, 제주도 보성시장 맛집 강남식당 자신있게 소개합니다. 주문해 먹은 강남 스페셜 모듬 4만원, 순대국밥 2인분 16,000원 주문해 먹었더니요. 막창순대에 새끼분 내장 등 깔끔하게 내어주는 한상 차림은 푸짐하기 이를 데 없더라고요. 보성시장 순대골목 거리 안에서도 유일하게 막창순대를 취급하는 곳이라 막창순대는 먹어보면 알 수 있는데요. 순대와 내장 특유의 누린내가 적고 깔끔한 편이라 씹을수록 고소해요. 드셔보시면 입맛에 맞으실 겁니다. 얄팍하게 썰어진 돼지혀는 식감도 쫀득하고 담백해 그 맛이 완전 별미네요. 순대국밥에 진한 국물 육수는 간이 싱겁지 않고 국물 안에 건더기와 제주도 찹쌀순대도 풍족히 들어가 있습니다. 제주꾸이 총평. 가격면에서 합리적이고 양도 많아 옛맛을 선호하시는 분들이라면 입맛에 맞으실 겁니다.